문재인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냈던 노영민 씨도 오늘 검찰에 소환됐습니다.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관련해 서훈 전 안보실장이 구속된 데 이어 노 전 실장이 검찰의 소환을 받았고, 내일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또 소환됩니다. 수사는 이제 거의 정점에 다다른 분위기죠. 서울중앙지검으로 가보겠습니다. 송민선 기자, 노 전 실장이 몇 시간이나 조사를 받았습니까?
네, 노영민 전 실장은 이곳 서울중앙지검에서 열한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. 조금 전 밤 아홉 시쯤 조사는 마무리된 상태입니다. 지금은 변호인과 함께 조서를 열람 중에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노 전 실장의 검찰 조사는 북한군에 의해 피격돼 숨진 고 이대준 씨의 유족이 지난 시월 노 전 실장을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하면서 두 달여 만에 이뤄졌습니다. 노 전 실장은 이 씨의 사망 세 시간 전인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새벽 한 시에 소집된 긴급 관계장관 회의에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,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등과 함께 참석했습니다. 검찰은 이 회의에서 서 전 실장이 보안 유지를 강조하면서 관련 첩보 삭제를 지시했는지, 이 씨의 자진월북으로 몰아갔는지 등을 노 전 실장에게 캐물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노 전 실장은 같은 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엔 서 전 실장과 함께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대면 보고를 했는데 당시 보고 내용과 대통령 지시사항도 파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내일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검찰에 나와 조사받을 예정입니다. 박 전 원장은 관계장관 회의에서 서 전 실장으로부터 보안 유지 지시를 받고 국정원 정보문건을 삭제한 혐의를 받습니다. 하지만 노 전 실장과 박 전 원장 모두 관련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에서 티비조선 송민선입니다.